완결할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모든 스토리를 풀긴 풀어야 되니까 일 년이라는 시간은 걸리긴 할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어요, 정말. 엿보고 말해주세요. 여, 엿보고. 이렇게 말해야 되나? 어떻게 이렇게 이쪽 보고 말하면 되나? <laughs> 음, 아, 오빠는 자, 친한 작가님이 마, 많아요. 기한 작가님이랑도 친하고.
기한 형은 안 본 지 오래됐어.
<laughs> 아, 되게 귀엽고 웃긴 댓글들 진짜 많다.
<laughs>
전선욱 작가님이랑 제일 친하죠. <laughs> 머리 짧으신 거 잘 어울리던데래.
나, 누구? 나?
오빠.
머리 지금도 짧은데.
여기까지 잘라놓은 건 아닐까?
아, <laughs>
<laughs> 약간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오빠 졸려 보이는데.
보통 이 머리였는데.
오빠 졸려 보이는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졸려 보이게 생겼.
아, <laughs>
<laughs> 졸린 졸린 상. 약간 약간 그거 있잖아. 그 주토피아에서 <laughs> 주토피아에서
응? 나무늘보? 어.
<laughs> 여강 배우분들 직접 봤죠. 굿즈 더 판매해주세요. 굿즈 더 판매하고 싶은데 약간 그거는 라인 웹툰이랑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시월 일일에 사랑니 뽑으면 돼요. 사랑니 빨리 뽑으세요.
아,
전 다 뽑아서 없어요. 하나 누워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거 뽑으면 죽어.
나는 하나밖에 안 뽑았네.
<laughs> 죽을까봐. 붙임머리 샵. 어, 일본 유학생분이 붙임머리 샵 나 다니는데 다녀, 가셨대.
음.
어, 보노보노상이래.
<laughs>
보노보노상 맞아요. 순둥순둥한. 백신 접종은 다음 주에 합니다. 나는 대학생이다. 어, Can you say?
안펀 방 차고?
그게 맞는 거야? <laughs> 여기 집이에요. 주량? 저는 주량이 그래도 되게 잘 먹는다고 생각하는 편이고 건강한 간.
<laughs> 나는,
약간 이건 유전적으로 건강한 간.
저는 술을 못 마셔요, 아예.
음. 그 저는 양주파입니다.
<laughs>
<laughs> 양주 좋아요. 위스키, 양주, 럼 이런 거 그냥 스트레이트로 마시고.
응.
아이에스에프피 수호파요, 서준파요. 음, 나는 전선성파.
<laughs>
<laughs> 쌩얼 아니고요. 화장했어요. 어, 사진만 보고는 오빠가 연하 느낌 났대.
어, 아닌데. 아, 아저씨.
아저씨인데 우리 오빠. <laughs> 아, 근데 어리게 생겼으니까.
아저씨인데.
오빠도 인스타 많이 올려달래.
맞죠?
오빠 이제 귀찮잖아.
아니야.
안 하잖아. <laughs>
인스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거지 같나?
<laughs> 아니, 아니.
<laughs> 하루에 몇 시간 주무세요? 저는 진짜 조금 자요. 나 네다섯 시간 자는 것 같아. 매일매일.
저는 여섯 시간 넘게 기본으로 자는데 이번 주는 특히 좀 조금 잔 것 같아요.
가고 싶은 나라 있으신가요?
저는 많죠.
가보고 싶은 데가 너무너무 많아요.
가보고 싶은 데 너무 많아. 미, 일단 미국도 같이 가고 싶고 일본도 갖고 같이 가고 싶고
어, 맞아. 야옹이 사랑해라고요? 감사합니다. 맞아. 그리고
그리고 이탈리아랑 프랑스랑 뭐 되게 많아요.
음, 눈밑점. 이게 다들 나한테 이거 심었냐고.
응?
이게 심었냐고. 이거 점 심었냐고 엄청 물어보는 거야.
음,
근데 여기에 점을 왜 심어, 그지? 여기에 점을 왜 심냐고. 그러니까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여기 점을 예쁘다고 해줘서 이게 예쁘다는, 예, 어, 예쁜가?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했지. 이 점이 예쁘다는 인식 자체가 없었, 없었어. 그래서 예전에 한번 뺐어.
음, 음.
근데 다시 생겼거든요. 그게 이, 이 점이 가까이서 보면 약간 이렇게 뭐라지? 튀어나왔다 그래나?
나도 얼굴에 점이 좀 몇 개 있었는데 다 뺐어.
응. 근데 나는 다시 생겨서 이게 그리고 스무 살쯤 되니까 눈 밑에 점이 생겼어요.
나도 생겼더라고 몇 개.
그 전까지는 없었어. 근데 내가 대학교 다닐 때 혜상이가 나한테 언니 눈 밑에 점 있잖아 이러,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알았어. 내 눈 밑에 점이 있다는 걸.
근데 요즘 시대에는 여기 눈 밑에 점이 되게 매력점인 것 같아.
응. 그치? 내 어, 제가 어렸을 시절에는 코에 점이 있는 게 미인상이었는데, 어, 코에 점 있는 거.
음, 예전에는 좀 아니었는데. 맞아, 맞아.
저는 코에 점 있는 게 예쁘다 생각했었는데, 눈 밑에 점이 생겼습니다. 두 분 어떻게 만나셨나요? 그냥 작가고 차 엄청 좋아하고 이러니까 <laughs> 대화가 잘 통해서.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해요? 샤인머스켓이요. <laughs> 샤인머스켓. 일일 일 샤인머스켓.
<laughs> 뭐.
외힙 최애 추천해주세요. 아, 저, 저의 외힙 사랑은 이제 고등학생 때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몇 년 전이야? 한 십일 년, 넘어 십, 십삼 년 전? 이걸로 돌아가야지. 국힙 래퍼 중에 좋아하는 래퍼 있으신가요? 국힙 래퍼 많이 좋아하죠. 사이먼 도미닉, 그때 전 슈프림팀 앨범도 있었고, 그 당시 소울컴퍼니 시절에 노래 많이 들었고, 아, 소울컴퍼니 몇 년 전이야? 삼십삼 년 전. 소울컴퍼니 없어졌어.
<laughs>
<laughs> 키 백육십구 됐어요. 원래 칠십이었는데 약간 척추가 접혔나? <laughs> 에이씨디씨 좋아하시나요, 전 작가님? 하고 물어봐.
네, 좋아합니다. <laughs> 그 호주 밴드인데 되게 옛날 할아버지들이 하- 그 연주하는 밴드.
에이씨디씨가 뭔데? 아, 음. 어, 얼굴형 관리? 관리는 예전에 지방흡입 한 게 최고 좋았는데 얼굴은 지방흡입이 최고입니다. 피어싱 있어요? 여기 한 개 있어요. 여기. 여기. 둘이서 작품 낼 생각은 없나요?
아, 뭐 기회 되면 콜라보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있어? 맞아. 나는 오빠랑 교도소 인물 그리고 싶다니까?
아,
<laughs> 아니, 난 교도소, 교도소 얘기가 너무 재밌던데.
참고로 저 교도소 이 년 갔다 왔습니다.
아, 뭐, 아, 뭐.
<laughs>
<laughs> 교도소 이 년 다녀오신 분.
네.
<laughs>
원래 처음에 막 이런 거 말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다 속더라고.
음. 음. 아, 오빠 이렇게 하는 줄 알고?
<laughs> 교도소 이 년 갔다고 하면은 진짜 교도소 갔다 온 줄 알고.
아. 내 인생에 차은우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양호 언니도 덕질하게 돼요. 나 차은우랑 동급 해주시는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언니 감사해요. 브라질에서 오셨어. 브라질.
오.
차기작 생각하신 거? 생각은 엄청 많이 하죠. 거의 한, 하루 종일 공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기작은 한, 한 열 개? <laughs> 생각만 열 개. 계속 피디님한테 계속 얘기하고 있긴 해요. 와, 담당자님 이거 어때요? 이 스토리 어때요? 막 이렇게. 저는 오늘 너무 신나 보이죠? 오빠가 나와줘서 그래. 나 원래 혼자서는 이렇게까지 안 신나는데 어쩌다가 사귀시게 된 거예요?
응.
오빠 어쩌다 사귀게 됐어? 오빠 나 왜 좋아했어? <laughs> 나 끝까지 지켜달래 오빠.
응.
다른 분 있으면 오빠한테 부탁했어. <laughs> 웹툰 지망 주부입니다.
당연하죠.
어, 그럼요.
오.
화이팅이에요. 할 수 있어요. 응. 아이팟 꼈대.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도 너무 예뻐요. 머리 이제 저 무슨 머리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 묶고 다녀요, 항상. 애완동물 키우시나요? 저희 본가에는 고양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루이랑 K.
루이랑 케이라고 노르웨이 숲이랑 터키시 앙고라 고양이 여덟 살 아홉 살. 이빨 미니씨 아니고 라미네이트예요. 저는 이가 썩어서 한 거라서 교정을 추천드려요. 교정했을 때 교정이 잘 됐었어요. 라방. 아, 사인회 하면 꼭, 꼭 가고 싶어요. 사인회 하고 싶어요.
아직 한 번도 안 했지.
태국에서 했어.
아, 맞다, 맞다.
<laughs> 어, 자, 감사해요. 와, 댓글 너무, 너무 많, 원래 외향적 이상형이 뭐였어요? 오빠 귀 닫으래.
아, <laughs>
<laughs> 타이레놀 준비. 타이레놀 저희 직원 언니가 세 개나 사놨어요. <laughs> 외국인, 외국분들 진짜 많죠. 차량 로마 어때요? 로마 너무 좋은 차죠. 약간 일단 뒷자리가 있는 게 좋고, 약간 단점이 있다면 부밍음이 심해요. 부밍음이 심해서 아, 달릴 때 이렇게 부밍음이 심할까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예쁘니까. 예뻐요. 제일 좋은 점은 예쁘다. 그래도 골프백도 제대로 안 실린다. 아무리 그래봤자, 그치?
음,
그래서 차를 살 거예요. 에스유브이를. <laughs> 로마는 약간 피규어처럼 전시해놓고. 음, 그러니까 서킷장 갈 땐 타야지.
음.
근데 아, 자주 안 타면 배터리 나갈 텐데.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한번 풀어줘요, 진짜. 차은우 얼굴 크기 사과에 비유해서 알려주세요. 사과? 사과보다 배만 해요.
네?
배만 해요. 배.
너무
배만 해, 진짜로.
외계인 아니야? <laughs>
우리 애기만 해. <laughs> 아니라니까, 배만 해.
그래도 한 이 정도 하지 않을까? 배만 하면은 그 사람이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오빠 여기서 걸어오는데 배만 해서, 어.
아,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사람이 얼굴이.
<laughs> 아니, 배만 해, 진짜로. 이만해요.
<laughs>
요만해요, 얼굴. <laughs> 아니, 진짜. 체감상 정말 저만 했어. 점 매력적이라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저 점 여기도 있고, 여기 턱 끝에도 있고, 여기 큰 거 있다. 립 뭐예요, 언니? 립, 음, 맨날 바르는 거. 쓰리 컨셉 아이즈에서 나온 건데. 음, 어, 댓글 엄청 밀렸나봐.
그러게.
손목 터널 증후군 없으신가요? 저는 없고요. 오빠는 있어요. 저는 <laughs> 이상하게 또 건강해.
아, 맞아.
나는 왜 안 아파? 나는 잘 안 아파.
나 이거 손목 터널 증후군인가?
맞아.
저는 요즘에 여기가 너무 아파요, 손목이.
음. 저는 안 아파요, 잘. 별로 나는 몸에 힘을 안 주고 그래, 그림 그릴 때. 그리고 어깨로 그린다고. 오빠는 이렇게 그리잖아, 이렇게 막 힘주고 이렇게 세게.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이렇게 그려요, 그림 그릴 때.
응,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버릇이 있어서 손목도 안 아프고 팔도 안 아프고.
응, 응,
나는 제일 신기한 게 내가 척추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코어에 힘도 없으면서 척추가 건강하다.
응. 이게 지금 일본 어디요?
<laughs>
이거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아까 일본 얘기한 거가 지금 답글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 방송 출연 또 안 하시나요? 방송 출연 다음 주에 있어요.
한번 내려볼게.
응.
엄청 밀려있는데?
헉! 어머, 거의 꼭대기. 꼭대기잖아.
아, 이게 위로 가야지 최근 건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밀린 거야.
어, 벨르제이님, 아, 감사해요. 아, 여기 밀려가지고 우리가 맨 위에 댓글을 거의 읽고 있던 거야.
음.
지금 이분들은 맨 밑에 저, 그거 댓글을 보고 있으실 텐데.
음.
샤인머스켓 백송이, 이, 감사해요. 자연산인데 매부리. 우리 아빠랑 코 똑같이 생겼지 나.
음.
아빠 코를 이렇게 탁 떼가지고 탁 붙인 수준이야. 아, 제가 댓글을 다 읽고 싶은데 댓글이 너무 밀려 있어서
교도소, 지금 교도소 얘기 나.
교도소 왜 다녀오셨어요? 이래.
<laughs> 교도소 저 그 경비교도대라고 육군에서 착출되는 그런 거로 다녀왔습니다.
<laughs> 교도소. 응. 어. 웹툰, 어. 웹툰 학원 다녔나요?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로 미술을 전공을 그냥 아기 때부터, 아기 때부터 해서 웹툰 학원이 딱히 필요 없었는데, 그, 근데 이제 지금 막, 막 하, 하실 분들은 배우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의학 드라마 좋아요? 의학 드라마 메디컬물 굉장히 좋아합니다. 메디컬물 최고. 아, 이 댓글 너무 밀려 있어서 이렇게 삼십 분, 우리 삼십 분까지 할까? 삼십 분 하고 끄는 걸로.
삼십 분?
응, 열한 시 반에.
응.
운전 처음 하면 어떤 차가 좋을까요? 제가 정말 운전면허 따고 차를 범퍼카 수준으로 만들 수도 있겠다 싶어갖고 아우디를 중고로 샀어요. 중고로. 그래서 키로수 그래도 괜찮은 거 사서 에이 파이브 타고 다니면서 막 신나게 다녔는데 오히려 그거는 한번 그 예진의 집 앞에서 예지 남편 칠까봐 가로등 앞에서 그거 범퍼 찌그러뜨린 거 빼고는 사고를 한 번도 안 했어.
응. 응.
그거 긁지도 않았어.
음.
오히려 다른 차들이 긁었지.
응.
그러니까 아, 근데 저희 댓글 너무 밀려 있어서 이렇게 맨 밑으로 내릴게요. 왜 야옹이인가요? 그냥 야옹이 <laughs> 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라인 만화의 웹 댓글 보시나요? 저희 일본 라인 웹툰이 안 들어가져요, 한국에서. 그 라인 망가를 보려면 일본 친구, 일본 친구, 그러니까 일본 유학생 친구들한테 무, 물어, <laughs> 교도소 갔다 오면 군면제냐고 물어봐.
아니, 군면제 아니에요.
<laughs>
<laughs> 현역입니다, 현역.
음, 그 경비 교도세? 교도대? 아, 그러니까 교도대를 갔다 와서 이제, 어.
교도대라고 이 년 동안 갔다 왔어요.
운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이 하다 보면은 잘하죠. 그리고 저는 약간 겁이 없고 그래서 페라리 주원님 거, 야옹이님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 저, 저도 사고 싶었던 차였는데, 그 피스타.
주원, 페라리 주원이 뭐야?
그 제가 진짜 그 에이원 인터내셔널에 그 차가 올라온 걸 보고, 아, 피스타 너무 사고 싶다 했는데, 내 로마를 팔 순 없었어.
응.
근데 그것까지 살 돈은 없어.
<laughs>
<laughs> 목이 있죠, 목이.
아, 맞아. 아까 뭐 날라다니던데?
<laughs> 작가 안 하셨으면 뭐 하셨어요? 작가 안 했으면, 음, 그래도 뭐, 모르겠어요. 잘. 뭘? 어, 어떤 분이 백구십사 기래.
에?
백구십사 기인데.
나는 이백구십육 기.
아, 진짜?
어, 백구십사 기면 되게 예전 저보다 선배시네요.
음.
<laughs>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세요? 거의 불규칙한데 새벽 늦게 자고 아침에 일어납니다. 그림을 취미로 시작하고 싶은데, 어, 취미로 시작하면 일단 뭐 그리고 싶은 걸 재료를 사서 그리다가 뭔가 내가 나의 그림 결에 맞는 학원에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야옹이? 야옹이는 그냥 야옹이로 그냥 지워보고 지어, 짓고 싶어서. 몇 살 때부터 웹툰 작가 시작하신 거예요? 저는 스물여덟 살인가?
나 스물일곱?
응. 오빠 엠비티아이. 오빠 엠비티아이도 아이에스에프피요. 소개팅 아니고 그냥 작가라서 자연스럽게. 근데 사귈 줄은 진짜 몰랐다.
근데 되게 많이 궁금하신가 봐. 어떻게 만났는지에 대해.
응. 목소리가 중성적이신가요? 아, 네. 어렸을 때부터 너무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저한테 트랜스젠더 목소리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남자 아니냐. 심지어 남자 아니냐는 소리도 들었어. 남잔데 여장한다. <laughs> 카카오로 사기를 당하셨다고? 이거 빨리 경찰에 신고하셔야 되는데. 웹툰 작가 되기 전에 무슨 일을 하셨나요? 저는 그냥 대학 다니고 그 피팅 모델 하면서 알바하고.
응.
배도에서 오셨는데 처음 연재 메일 받았을 때 어떤 표정이었나요?
나 어떤 표정이었을 것 같아?
엄청 행복했겠지, 대학 붙었을 때만큼. <laughs> 아니야?
어? 기뻤지?
어, 기뻤다.
응.
아, 근데 오빠 표정 세 개밖에 없잖아. <laughs>
그냥 나 방에서 혼자 내가 어떤 표정이었는지 기억 안 나고 그냥 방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계속 걸어다녔어.
아, 진짜 너무 시, 좋아서?
어, 좋아가지고.
어, 어, 어.
<laughs>
어, 오빠의 매력 하나. 오빠 매력? 오빠 매력 약간 순하다. 순둥순둥한 거?
음,
<laughs> 감정 기복 없는 거? 최고의 매력이지.
음,
약간 안정적인 성격인 거. 앉아있으면서 어떻게 살 안 찔 수 있어요. 이분이 저보다 더 살이 안 찌는데 그냥 잘 안 <laughs> 먹어요. 입이 너무 짧아. 입이 짧고 그리고 약간 살찔 스타일, 성격도 아니야.
음.
막 먹는, 먹는 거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고, 그지?
살찌는 체질도 아니고 뭐 먹지도 않고 입 짧고.
오빠 네이버 본사에 절해야 된다고 했대.
아, 언제 말씀하신 거지? 연재 초 때 말씀하신 건가?
그랬나봐. 넷플릭스 대 왓챠. 저 넷플릭스밖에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넷플릭스는 근데 자주 봐요. 그냥 일할 때 평소에, 그치?
응.
응.
<laughs>
선생님은 야옹이님 어느 모습에 반했, 어느 모습에 반했어? <laughs>
그냥, 어, 일단 이쁘고
또 진지해진다!
너무 많은데 매력이.
<laughs> 먹는 거에 흥, 아, 써니 언니 남친도 먹는 거에 흥미 없, 되게 마르셨대, 저분도.
음,
어, 우리 언니가 보고 말했었어. 되게 마르셨다고.
음,
곤니치와. <coughs> 차기작 준비할 때도 그죠? 회사에 얘기를 하고 스토리에 대해서 약간 그런 걸 해야죠.
음.
<laughs> 스토리 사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샤넬 티셔츠 하지만 김치 국물 묻었지. <laughs> 두 분 싸운 적 있어요? 그러면 일방적으로 제가 서운해하다고 막 그러면 이제 오빠가 아, 그만해 이런 느낌? <laughs> 어떡하지? 또 삐졌네 이런 느낌? 제가 화는 안 내거든요. 화는 안 내. 잘 삐집니다. <laughs> 재밌는 댓글들 많아요. 칭찬 가두, 감옥에 가두고 칭찬만 들려주시고 싶대. 감사합니다. 어! 일 분 남았다.
음.
라방 종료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
어, 시간 되게 빨리 간다.
응. 싸우고 어떻게 화해하시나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줘. 오빠 아까 그렇게 내가 그랬던 거는 정말 미안해. 이렇게. <laughs> 근데 항상 그래. 싸움의 끝은 찌질함으로 끝나, 그치?
음.
내가 아까 그랬던 건 진짜 미안했어로 서로 얘기하면서 <laughs> 끝나요. <laughs> 저 금수저 아니에요. 그냥 근데 너무 막 찢어지게 가난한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저는 그래도 부모님한테 약간 교육 혜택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약간 내가 하고 싶은 거 밀어주셨고 잘 먹고 잘 살았지.
음,
근데 막 엄청 잘 사는 그런 뭐 대저택 같은 데 살진 않았어요.
음.
<laughs> 네, 귀여운 댓글. 스토리 얘기도 귀여워요. 감사해요.
<laughs>
운동 매일 해요? 아니요. 저 사실 숨 쉬는, 숨 쉬듯이 원고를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운동을, 응.
옆에서, 음, 옆에서 보면은 운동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운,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해야만 하, 하는 거지.
그치.
진짜, 어, 열한 시 삼십 분이라고 알아서들 저기 셔터 내려주시는데. <laughs> 애기는 열 시에 잠이, 열 시 전에 잡니다. 오빠 착해 보이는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음, 오늘은 저의 마감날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감을 또 끄기 싫으죠. 재밌네요.
<laughs>
재밌어서 못 끄겠어. 샤인머스켓 어디서 사드세요? 저는 비마트로 시켜 먹어요. <laughs> 비마트 최고. 비마트 없이 어떻게 살았나 몰라. 쉬, 써니 언니, 저는 이제 밤샘입니다. 이제 저는 못 자요. 이 시간 이후로 다음 날까, 내일까지는 이제 풀로 새는 거야.
응.
그렇게 됐지.
아,
그래서 아쉬워요. 일하기 싫어서 놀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laughs>
아, 맞아. 나, 그, 결정적으로 좋아하게 된 계기가
응. 어, 갑자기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
갑자기 생각났어.
<laughs> 어.
방금 전에 그 하트입 되게 이쁘다고 했잖아.
응. 응.
이렇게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만났을 때, 이렇게, 그때는 이제 코로나 전이었나?
응. 응.
그때 이제 같이 술 마시면서 나랑 얘기하면서 이렇게 씩 웃는데 너무 그 모습이 이쁜 거야.
응. 응. 아.
그때 뭔가 심쿵이라는 걸 느꼈어요.
<laughs> 그만해!
심쿵.
부끄럽기 때문에. 데이트는 한 달에 몇 번 하시나요? 사실 웹툰 작가의 데이트라 그런 게 딱히 없지. 하면은 하면은 기적인 거야, 그치?
<laughs> 일주일에 뭐 굳이 데이트라고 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음. 오, 이거 봐. 여기 보세요. 누가 이렇게
<laughs> 일주일지 말지.
어? 앞 욕설 달았어. 이렇게 욕설 다는 분들 저희 변호사님이 다 수거해가세요. 이미 수거 많이 했지.
응.
<laughs> 다시 태어나도 만화가 하실 건가요? 그렇게 되지 않을까? 만화가?
음,
음, 만화가 하게 될까? 난 다시 태어나면
음,
배우 할 거야. 배우 할 거야. 난 배우 할까 만화가 할까 고민을 했었으니까.
음,
한쪽을 포기했으니까 다음 생에는 그 다른 쪽의 삶을 한번 살아보는 거지. <laughs> 나 페루 분들도 있고 인도네시아 분들도 있고.
음.
배우 제가 그 유명 기획사에 들어갈 뻔한 적 있죠. 근데 엄마 아빠 뜯어 말려서 어, 엄마랑 언니가 정확히 뜯어 말리지. 나 그날 진짜 머리채가 잡혔어. 머리채가 잡혔어.
몇 살 때?
스물한 살인가?
스물한 살?
응. 그때 거의 머리채 잡히고 그런 직업 하지 말라고 막 그래서 어. 근데 그때는 재밌었어요. 그게 고등학생 때 이제 영상과 친구들 단편 영화 배우 해주면서
음.
약간 이렇게 뭔가를 어? 양치기 작가님이다.
어,
골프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음 달에 필드 나갑니다.
<laughs>
<laughs> 저한테 애교 부리는 거 좋아하나요? 아, 그럼요. 애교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그러다가
음,
영화 배우 할 때 재밌다고 느껴서 그 배우가 사실 뭔가 어떤 캐릭터를 분석해서 내가 그것을 표현해내는 거잖아?
음,
나처럼 감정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되게 좋다고.
음, 음.
<laughs> 악플 고소하실 생각해보셨나요? 고소 처리하고 있죠. 이제는 고소하겠다! 내가 고소 처리했다라고 공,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냥 변호사님 통해서 조용히 고소 처리해요. 왜냐면 댓글 같은 거 지우면 어떡해요. 못 지우고 그냥 고소해버리게. 그냥 저는 악플 최대한 안 읽고 변호사님이 악플 모아서 알아서 고소해 주십니다. 어, 양치기 작가님 또 두고 봅시다.
두고 봅시다. <laughs>
두고 보시면 어떡해요. 저희가 해봤자지.
아직 저희 아직 골린이라 너무 너무 심각하게 골린이.
<laughs> 아직 골린이기 때문에 음, 열심히 할 뿐 잘하지는 못한다. 웹툰 작가. 웹툰 작가 되고 싶은데 그냥 그려서 올려보시는 걸 제일 추천해요. 그냥
그냥 일단 그려 무조건 그려서 올리셔야 됩니다.
응. 그려서 무조건 그려서 응.
인생 존맛 완전 재밌게 봤대.
오, 감사합니다.
연장전. 어, 오 분 연장전 했어.
<laughs> 연장전이야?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
<laughs>
김치를 좋아하신대. 저도 김치를 좋아합니다.
나는 김치를 좋아한다.
김치 볶음밥에 김치찌개에 김치 먹습니다.
<laughs>
<laughs> 김치 없이 못 살아요. <laughs>
라이브 방송에 요청을 보냈습니다는 뭐야?
아, 이거 합방 같은 거 초, 초, 요청하는 게 있어.
아, 하고 싶다고 요청한 거야?
응.
오.
로마 출고하는데 지금까지 십 년 들어가신 적 있으신가요? 아, 경고등에. 아! 서비스센터? 아, 들어간 적 있어요. 왜 들어갔지?
응?
서비스센터 들어간 적. 아, 근데 나 맨 처음에 왜 들어갔지?
가장 처음에?
응. 뭐, 뭐 때문에 들어가긴 했는데.
왜 들어갔지?
아, 맨, 맨 처음에 왜 들어갔지? 성수센터 왜 갔다 왔지?
왜 갔다 왔지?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근데 뭐가 고장이 나서 들어갔던 건 아니었어요. 그치?
어.
자선님, 우리 집 개 닮았대.
아, 맞다.
아, 응.
나 생각났어. 그, 페달 쪽에 뭐 이렇게 다는 것 때문에
아, 마, 아, 맞다, 맞다. 뭐, 뭘 추가해서 달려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났네.
어. 뭐, 뭐, 이렇게 알루미늄 페달을 주문했거든요. 제가 그거를 맨 처음 옵션에 안 넣었는데, 그 페달 다는 것만 구십만 원이 넘는데, 그거를.
응.
그, 그래서 갔다 왔어요. 내외비 잘해주나요? 어, 잘해주죠. 근데 이게 밀어준다. 이런 말 있잖아. 네이버 웹툰에서 이런 만화 밀어준다.
응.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막 순위 조작한다.
응.
이런 말에 대해서 우리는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응.
그런 거 없어요.
응.
네이버는 그런 거 진짜 없어요. 담당자님께 제가 심지어 물어봤어요. 이상하잖아. 어, 그래서 어, 이거 혹시 댓글, 그리고 순위 조작 같은 거 있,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런 거 하면 안 되는